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기시옵소서. 분단된 이민족이 아직도 북한의 공산 체제하에 신음하고 고통받는 백성을 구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주여.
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남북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남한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주여.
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 김정빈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마음과 뜻과 기도를 모아 죽어가는 지역 전도에 더욱 힘쓰게 하오니 주님 감사드리옵나이다.
아멘.
하나님, 또한 고 전봉철 장로님 자녀분들이 다시금 교회를 찾고 같이 기도하며 전도할 수 있게 축복하시니 감사드립니다.
아멘.
하나님을 높이며 품으면 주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며 아름다운 면류관을 머리에 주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, 저 후손들이 우리 교회를 찾을 때 각자 각자의 심령 가운데 원하는 기도 제목을 모두 내어놓고 기도하며 다 이루어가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, 이 시간 김 목사님을 강단에 세워주시니 감사드리옵니다.
아멘.
성령의 강한 팔로 붙드사 하나님의 복음이 잘 전도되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또한 유튜브 영상을 매일같이 많은 노력과 수고로 내보내고 있사오니 많은 사람들이 시청하여 널리 퍼뜨려 하나님의 복음이 온 세계 곳곳에 전파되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 아버지, 귀한 말씀을 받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마음밭에 옥토밭에 심어 많은 열매를 맺는 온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로 맡겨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성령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의지하며 환영하며 찬송하며 나아갑니다. 주님 이곳에, 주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함께 하시네. 나의 몸과 마음 경배드리래.
주님 이곳에 계시네. 상한 심령을 상한 심령을 위로하시며 병든 우리 몸 고쳐주시네. 결박을 끊고 자유 주시네. 주님 이곳에 계시네. 할렐루야. 오늘 은혜 받으신 말씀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찾아보겠습니다. 사모님 영상 끊었다 찍었다. 요새 안 오고 친구 데리러 갔어요. 친구가 아침부터 속을 태우고 늦게라도 꼭 데리고 오려고 그러니까 세동 한신까지 걸어갔어.